예, long tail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마 long tail 들어봤을 텐데 크리스 앤더슨이죠. 이 크리스 앤더슨은 상당히 이렇게 재능 있는 분입니다. 와이어드 매거진의 편집장이었죠. 그리고 지금 창업자도 됐고 창업 이제 컨설팅도 하고 있습니다. 2004년부터 이렇게 active하게 했는데 2004년도에 이 long tail이란 컨셉을 만들었죠. 예, 과거에는 보시면 short tail이었습니다. 꼬리가 이게 없는 거죠. 그래서 앞단에 뭐 TV 매스미디어, 뭐 그리고 뭐 이제 뭐 예컨대 4대 매체라고 하죠. TV, 라디오 그리고 신문, 잡지 이런 것들 중심으로 이제 운영이 되다가 이제는 레드미 이렇게 그 short tail로는 소비자한테 도달이 못한다는 거죠. 가면 갈수록 다양한 미디어들이 이 꼬리가 긴 꼬리 가운데서 생성되고 있고요. 우리가 많이 얘기한 소셜 미디어 이런 것들이 그렇죠. 앞서 제가 앱 얘기도 잠깐 했는데 20대가 쓰는 앱과 40대, 50대가 쓰는 앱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더 이 꼬리가 길어지겠죠. 예, 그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이제 그 이 긴 꼬리를 다 점령하기 위해서는 마케터 입장에서 어떻게 인터랙티브 광고를 활용할 수 있을까요? 예, 상당히 더 힘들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도움받는 것이 바로 우리가 얘기한 빅데이터 뭐 이런 것들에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제가 좋아하는 어구인데 마키아벨리라는 뭐 정치 철학자입니다. 뭐 군사 철학자라고 불리기도 하죠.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가난도 병도 걱정도 아니고 생에 대한 권태다라고 얘기했는데 상당히 공감이 됩니다. 저는 왜 이렇게 재벌들이 많이 자살을 할까 생각해 보면은 권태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이미 많은 것을 이뤄놨기 때문에 상당히 권태롭거든요. 제가 재미있게 본 우리 오징어 게임에서도 마지막 부분에 나오죠. 심심해서 했다고. 예, 맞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디지털 콘텐츠 환경에서 우리가 권태롭지 않아야 되는데 의외로 권태롭습니다. 그 이유가 우리 욕구가 더 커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학자죠. 이분이 그 Hierarchy of Needs, 그러니까 욕구 위계론을 개발한 에브람 매슬로우입니다. 이분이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 예, 이분이 이 이론을 개발한 게 35살 때 개발했다고 하더라고요. 뭐 지금 보면 아, 뭐 나도 개발할 수 있더라고 얘기할 텐데 현상을 이렇게 도식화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이분 35살에 이거 개발하고 지금까지도 뭐 세계적인 석학의 반열에 있죠.
이 이론들을 보면은 생리, 안전, 소속, 자존감, 자아 실현으로 이렇게 결핍에서 존재 욕구로 변환되어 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비판도 많이 받습니다. 하단이 이렇게 충족이 안 되면 상단으로 올라갈 수 없다는 게 기본적인 설정인데 지금은 그렇죠. 여러분 유튜브 한번 열어보십시오. 여러분 구독하는 채널 중에서 각자의 이런 욕구들을 다 반영하는 콘텐츠가 막 뒤섞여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뭐 이론 자체로는 상당히 이렇게 뭐라고 하죠? 간명하죠. 상당히 심플한데 설명하려면 설명력이 떨어지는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 권태로운 세상, 이 콘텐츠가 넘쳐나는 세상에서도 이 권태를 느끼는 소비자들은 이런 것들 다 한꺼번에 요구하고 있는 거죠. 사실 이거를 충족시키는 게 바로 브랜드, 바로 구매거든요. 그래서 인터랙티브 광고, 디지털 마케팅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상당히 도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뭘 원하고, 뭘 언제 원하고, 또 어떤 이유에서 원하는지를 파악하기 어려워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몇 가지 사례를 한번 들어볼까요? 소셜 콘텐츠가 정말 포화되고 있습니다. 막 나사도 먹고 막 그 뭐죠? 막 딱풀도 먹고 퇴사를 하고 뭐 여러 가지 콘텐츠들, 뭐 이런 나사나 이런 것들을 먹는 콘텐츠나 딱불 먹는 콘텐츠는 식약처에서 문제가 있다고 얘기를 했고 지금은 좀 찾기가 어렵죠. 예, 과거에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예, 이 롱 테일, 얘기한 롱 테일을 가져가고 싶은 거죠. 우리가 콘텐츠라고 느끼지 않았던 제품조차도 롱 테일 콘텐츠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예, 빵 보죠. 뭐 지금은 좀 인기가 뭐 시들었겠지만 과거에는 뭐 포켓몬 빵을 찾아가지고 막 줄을 서 있고 막 그랬습니다. 저도 한 개 샀던 기억이 나는데요. 상당히 사기가 어렵습니다. 사람들이 조롱하기 위해서 포켓몬 빵을 찾아서 여기까지 왔구나. 그럼 다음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광고문을 붙이기도 했었는데요. 재밌습니다. 근데 뭐 빵을 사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띠부띠부 실이라는 그 안에 들은 부자재를 사고 싶은 거죠. 그리고 빵은 버려버리는 경우가 생겼고요. 예, 빵조차도 콘텐츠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는 카페들, 여러분이 가는 뭐 학교, 다 콘텐츠화로 변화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때로는 여러분이 그 생업을 위해서 가는 직장조차도 콘텐츠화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젊은 친구들이 가고 싶은 직장들, 콘텐츠가 빠방한 직장들이 더 인기가 좋습니다. 이거는 임금만큼 매력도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참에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예, 여러분이 알고 있을지도 모를, 여러분만 알고 있을지도 모를, 그러니까 나만 숨겨진 long tail 콘텐츠가 있는지 한번 얘기해 보십시오. 유튜브나 페이스북에 본인만 알고 있을 것 같은 특이한 채널이 있으면 한번 소개해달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네, 한번 한 3초 생각해 볼까요? 네, 여러 가지 생각들이 여러분 머릿속에서 팝업 됐을 텐데 저는 이 콘텐츠가 재밌었습니다. 유튜브에 하수구의 제왕이라고 검색하면 나오는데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엽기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구독자가 20만 명이 넘어가는데 하수구를 뚫는 내용입니다. 보면 징그럽잖아요. 뭐 지저분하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다가 막 그 뭐 내시경이라고 하죠. 이렇게 막 뱀같이 생긴 거 이런 거를 넣어가지고 하수구를 보고 있는데 이런 거 도대체 왜 볼까 하면은 대단합니다. 저도 한참 봤는데 상당히 시원한 느낌을 주거든요. 더럽지만은. 네. 궁금하잖아요, 왠지. 예. 이런 거는 아까 얘기한 매슬로우의 이야기로 설명하기 상당히 어렵죠. 예, 왜 그런지. 뭐 이거 말고도 여러분 뭐 이제 뭐 청소하는 비디오들 이런 거 보면은 도무지 내가 왜 보는지는 모르겠는데 보면 상당히 시원한 느낌을 주는 것들 많이 있습니다. 예. 흥미롭죠? Long tail입니다. 이 꼬리, 긴 꼬리 하단부에 있다 볼 수 있는 거죠. 네, 이렇게 디지털 미디어와 전통 미디어 정말 다릅니다. 디지털 미디어를 대표하는 게 아마 소셜 미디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예, 소셜 미디어는 전통이 이렇다면 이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organic 네트워크, 유기적인 네트워크인 거죠. 중심도 없고 예, 군중이 협업해서 만들고 계획이 없이 이렇게 accidental하게 또는 incidental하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강남 스타일이 그랬죠. 이걸 만든 싸이가 이게 세계적인 콘텐츠가 되리라는 거 예상 못했습니다. 유기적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마구 펼쳐진 거죠. 중심도 없습니다. 물론 한국에서 출발한 거긴 하지만은 전 세계적으로 퍼졌고 미국이나 더 많은 이제 인구를 확보한 지역에서 더 큰 허브를 만들면서 퍼져간 거죠. 그래서 중심이 없기 때문에 영어로 decentralized라고 표현을 합니다. 군중이 만들었습니다. 여러 사람이 밈을 만들고 서로 비슷한 콘텐츠를 양산해 가면서 일종의 crowd sourcing이 된 거죠. 계획은 안 했고 네트워크를 통해서 확산했습니다. 이 유튜브라는 게 막강한 채널이죠. 이 소셜미디어의 대명사라고 볼 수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도 한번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2005년에 처음으로 이게 포스팅 되었다고 합니다. 한번 영상 보시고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so here we are in front of the elephants. And cool thing about these guys is that they have really, really, really long trunks, and that's cool.
And that's pretty much all there is to say.
네, 이 청소년이죠. 이 청소년이 동물원에 갔어요. 가서 이제 뭐 동물 이야기를 하는 게 유튜브 최초 포스팅이라고 합니다. 뭐 이거에 논란도 사실 많이 있는데 아무튼 이 청소년은 큰 일을 하긴 했죠. 세계 최초의 유튜브고 가장 많은 조회수를 만들고 있기도 하니까요. 유튜브의 성공 요인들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이 수익 구조, 소위 얘기하는 monetization이 가능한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창작자의 자발적 참여를 열어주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이 사업 구조를 도식화하면 이렇죠. 우리가 광고를 신청을 하고 또 광고주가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광고를 구매를 하는 거죠. 소셜미디어 플랫폼은 이 중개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광고비가 얻어진 광고비를 크리에이터와 뭐 창작자와 이렇게 수익을 공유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고요. 예, 또 어떻게 보면 상당히 투명한 시스템이 공개되어 있다 보는 거죠. 예, 그렇다 보니까 창작자들이, 크리에이터들이 자발적인 참여가 상당히 일어났고 말 그대로 유튜브라는 플랫폼은 판만 깔아주고 봉이 김선달처럼 돈을 벌어가는 상황입니다. 예, 한국인이 유튜브 공화국이라고 하죠. 특히 노인층의 유튜브 시청 대단합니다. 한번 보면은 끌 수가 없어요. 예, 광고비 엄청나게 생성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또 기억해야 될 컨셉이 바로 prosumer와 소셜미디어라는 컨셉입니다. 예, prosumer가 상당히 매력있죠. Prosumer는 생비자라고 번역이 되는데 아마 그냥 영어 그대로 번역 이제 이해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생산자이면서 소비자, 프로듀서이면서 consumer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뭐 엘빈 토플러가 이야기한 개념이라고 해요. 세계적인 미래학자죠. 실제 그렇습니다. 어떤 뭐 치즈 불닭볶음면이 나오면은 뭐 다른 불닭볶음면을 유튜브를 통해서 뭐 만날 수도 있죠. 뭐 새로운 걸 만들잖아요, 그죠? 때로는 소비자들이 만들어 달라고 한 거를 뭐 치즈 불닭 볶음면처럼 반영해서 mass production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만큼 소비자가 이런 생산에서 소비에서 주체가 되어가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광고 사례입니다. 이게 뭐 2017년도에 나왔으니까 좀 시간이 지나긴 했는데 상당합니다. 뭐 우리가 보면은 작은 중소기업, 뭐 10명 내외 사람들이 근무하는 뭐 아주 열악한 SME라고 하죠. 이런 중소기업이야조차도 어떻게 좋은 콘텐츠를 만들게 하면 상당한 viral을 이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이게 unplanned 되는 경우가 많죠. 계획을 하지 않았는데 뭐 소위 떡상이라고 하죠. 크게 성공하는 마케팅 사례들이 있습니다.
한번 제가 좋은 사례를 한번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 아마 기억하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스마트락이라고 방범창입니다. 예, 밖에서 못 여는 거죠. 도둑이 못 들어오게 한다는 게 제일 중요한 제품의 특장점, USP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중소기업이 팔 수 있을까 고민을 엄청나게 많이 하다가 이걸 유튜브에 올렸고 엄청난 반응을 얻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이 담당 부장님이 얼마나 이걸 진정성 있게 소통을 하는지.
스마트락에 대해서 강도 측정이 있겠습니다. 제가 사장은 아니고요. 저는 직원입니다. 자, 힘이 좀 남아 돌았으니까 자, 꽉 잡으세요. 영상 속 아저씨 맞죠? 인증샷을 좀 찍으면 안 되겠느냐 해서 같이 사진을 찍은 경우도 많습니다. 자, 준비되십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하루하루가 되게 위태로운 상황이었죠. 때 묻은 휴대폰 하나 꺼내서 한번 되든지 안 되든지 한번 올려보자. 간절함. 저희 제품이 이렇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저희 제품을 좀 이용해 주세요. 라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 정직이었다는 거죠.
어떻게 하면 저희도 판시만 되는 영상을 만들 수 있을지 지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쳐보면 되는 거죠. 제가 잡아드릴게요. 예, 괜찮습니다. 그렇게 치면 안 되고요. 정말 배고플 때는 어떻게 할까요? 아, 미안한데 밥 좀 사줘 이래 되잖아요. 제발 좀 우리 제품을 좀 알아주세요. 이 정도로 셉니다. 간절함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장갑을 끼고
3, 2, 1.
유리를 부수고 들어가면 되지 않느냐라는 거는 이제 도둑의 입장이겠죠. 쉽게 보려고 하는 꼼수가 있기 때문에 남의 집에 침입을 하는 겁니다. 깨게 되면 그 뾰족뾰족한 데를 피를 흘리면서 통과하는 도둑은 없겠죠. 다행히 이제 저희 제품이 나가고 나서 한 6년, 7년째 되는 것 같은데요. 사고가 없었습니다. 큰 보람이라고 생각하고요. 6개월 정도 지나니까 아는 분들이 이제 한두 분씩 생겨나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매출이 이제 조금씩 늘기 시작했었죠. 내 앞에 500명이 앉아있던 5,000명이 앉아있던 마음이 통하는 거는 1대1의 관계라고 생각이 들어요. 진실되게 정직을 말씀을 드린다면 그대로 받아들인다라는 거죠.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하나 둘 퍼가다가 그렇게 클릭수가 된 것 같아요. 자, 이상입니다.
네, 부장님 상당히 멋진데요. 예, 이런 거죠. 부장님 한 얘기 중에서 1대1의 관계라는 부분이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또 진정성이라는 부분들, 절실함, 이런 것들이 아마 많은 함의를 갖고 있지 않을까. 요즘에 여러분이 콘텐츠 크리에이터를 꿈꾸는 분이 있다면은 상당한 함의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스마트락에 대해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고민할 부분, 특히 여러분들이 브랜드 마케터로서 또는 소비자 연구자로서 이런 콘텐츠 창작에 관심이 있다면은 꼭 알아야 될 개념이 바로 transmedia라는 개념입니다. Transmedia는 재밌습니다. 상당히. 헨리 젠킨스가 MIT대 융합대학원 교수님이죠. 대중적으로 상당히 유명한 분인데요. 2006년도에 저서 Convergence Culture라는 책을 썼습니다. 매력적인 책이죠. 뭐 내용도 상당히 대중적으로 읽기에 좋은 책인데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면 OSMU라고 하죠. One Source Multi Use. 하나의 콘텐츠를 만들어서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한다 라는 게 어떻게 소극적이라고 보면요. Transmedia 스토리텔링은 상당히 적극적입니다. 다양한 미디어 플랫폼에 기반해서 다수의 콘텐츠가 하나의 세계를 구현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드라마 대장금이 가지고 있는 세계관이 있죠. 드라마 먼저 나왔고, 그 다음 소설도 나왔죠. 뮤지컬도 나왔고, 그리고 애니 대장금의 꿈, 장금이의 꿈, 이거 상당히 많이 보는 애니예요. 예, 보시면은 이게 파생 상품이 생겼죠. 더 재밌는 거는 각자의 세계관이 확대되면서 뮤지컬과 장금이의 꿈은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게 될 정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transmedia 스토리텔링인 거죠. 우리가 가장 꿈꾸는 영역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광고 부분에서도 이런 부분이 상당히 이제 부각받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사례가 현대 투싼이라는 SUV 브랜드가 있죠. 지금도 잘 팔리고 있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워킹데드라는 이 미드 미국 드라마와 콜라보레이션을 했습니다. 2014년이네요 벌써. 예, 보시면 재밌는 게 워킹데드 에디션을 만들었죠. 이렇게 투싼 SUV를 꾸며가지고 뭐 이거 불도 이렇게 나오는 게 있고 뭐 빨간색으로 이렇게 데코레이션이 되어 있고요. 사게 되면은 몇 가지 이렇게 상품도 줍니다. 가방도 주고 그리고 이렇게 안전 이런 마크가 있는 이렇게 봉투도 주고 그렇죠. 그리고 게임도 출시했어요. 당당합니다. 그리고 웹툰까지도 만들었죠. 엄청납니다. 그리고 실제 이 SUV 투싼을 워킹데드에 실제로 PPL, product placement를 했죠. 말 그대로 전방위적인 그런 마케팅, 앞서 이야기한 IMC, 통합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을 구현을 했는데요. 상당히 재밌습니다. 자, 광고를 한 편 보실까요? 이게 투싼이 2014년에 집행한 좀비 서바이벌 머신인데 유머 코드를 좀 심은 광고입니다. 아마 여러분이 워킹데드를 한 번이라도 봤던 분이면 충분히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The world you knew is gone. If you want to survive, listen up. I've killed over 300 zombies. The only reason I've lasted is I live off the land and I know how to fight.
And you have one of those.
You have an armored tank.
Yeah, but you've that.
It's a stick.
Yeah, man, it's a piece of wood.
Yeah, but it's a really sharp stick.
Build your own Hyundai Zombie Survival Machine now at WalkingDeadChopShop.com.
네, 되게 재미있죠. 뭐 좀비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어떻게 내가 살아남았는지 이야기를 하는데 이 주인공한테 뭐 옆에 있던 친구들이 그러죠. 너는 이 그 machine을 갖고 있지 않냐. 그랬더니 이 그 주인공이 우리 친구들한테 너는 스틱을 갖고 있지 않냐. 이 sharp stick이 있지 않냐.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코미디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상당히 광고이지만은 재미있게 느껴지는 콘텐츠로 지각이 되는 그런 광고고요. 이게 앞서 이야기한 만화와 여러 가지 콘텐츠, 게임까지를 포괄하는 콘텐츠로 transmedia 스토리텔링 되어갔다는 게 상당히 의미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알겠지만은 뭐 2020년도부터 집행됐던 빙그레에서 집행한 빙그레우스 캠페인도 상당히 재미있죠. 빙그레라는 기업의 이런 제품들을 알기 위해서 이런 웹툰 형식의 이런 콘텐츠를 만든 거고, 인스타그램에 익숙한 젊은 세대들이 호응을 상당히 얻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발적으로 이렇게 댓글을 달거나 광팬이 생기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상당히 흥미롭죠. 말 그대로 콘텐츠가 제품의 구매의 주요 이제 이유가 되어가고 있으면서 이런 형태의 새로운 시도들이 늘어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 가지 디지털 마케팅의 변화, interactive 광고들 이런 이야기를 했고, 거기서 콘텐츠 이야기를 강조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마케터가 되고 싶던, 소비자 연구자가 되고 싶던, 아니면은 콘텐츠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던 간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기본적인 내용들을 좀 담아봤고요. 제가 추천드릴 몇 가지 도서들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저도 다 저자로 참여한 도서들인데요. 작년 2021년이죠. 2021년도에 주로 출간된 신간들입니다. 디지털 시대의 광고학 실론은 일종의 그 교과서로 쓰여진 책인데 상당히 컴팩트하고 읽기 쉽게 쓰여져 있습니다. 광고의 미래 next 10년은 여러분들이 아마 뭐 향후의 광고는 어떻게 변할까 이런 궁금증을 풀 수 있는 그런 책이고요. 언택트 시대의 광고 크리에이티브는 브랜드 콘텐츠에 대한 책입니다. 이 표현적인 부분이 creative라고 보통 불리는데 어떤 표현들이 이제 그 코로나 이후의 시대에 적합할 것인가, 이런 내용들을 여러 이제 교수님들 그리고 작가들이 이제 함께 협업을 해서 만든 책입니다.
자, 제가 할 얘기는 대충 이제 마감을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해 볼 문제를 몇 가지 정리해 봤습니다. 내가 발견한 독특한 long tail 콘텐츠, 이게 뭐 브랜드 콘텐츠도 괜찮고요. 아니면 기타 콘텐츠 상관없습니다. 앞서 제가 이야기한 매슬로우의 욕구 위계론을 좀 고민해 보면 좋을 텐데요. 왜 이렇게 성공했을지도 여러분이 한번 분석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두 번째로 여러분이 만약에 prosumer가 된다면은 여러분이 대부분 저를 포함해서 제품을 구매하는 데 그치고 있는데요. 내가 만든 것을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알려볼 수 있는 이런 prosumer, active consumer라고 볼 수 있죠. 어떤 prosumer가 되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한번 알고 있는 아마 효과적인 브랜드 스토리텔링이 있다면은 그것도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것으로 이번 강의를 마치려고 하고요. 여러분들이 prosumer로서, 소비자 연구자로서 능력을 키우시고요. 더 많은 연구하셔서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